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늘 오른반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발간한 중학과학 삼입니다. 아, 오늘은 음, 삼 단원, 새로운 단원이에요. 지구환경과 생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일 번 생태계, 네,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칠십이 쪽, 칠십이 쪽 펴주세요. 네, 칠십이 쪽, 칠십이 쪽입니다. 자, 일 번 생태계 생각열기 한번 볼까요? 생각열기. 이천이십 년 봄 세종시 어느 농장에서 얼굴이 작고 입은 뾰족하며 꼬리가 길고 큰 것이 개와는 다른 모습을 한 동물이 발견되었다. 이 동물은 예전에는 한반도 전역에서 살았으나 지금은 자취를 감춰 멸종위기 일 급으로 분류된 여우였다. 여우와 같은 토종 생물의 멸종이 일어나는 까닭과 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자. 네, 네, 사진이 세, 예. 얼굴이 작고 입이 뾰족하고 꼬리가 아주 풍성하네요. 길고. 예, 이런 동물이 여우예요. 여우. 여우인데, 어, 이게 멸종 위기에 처, 처해 있어서, 어, 보호를 해야지 된다는 그런, 음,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멸종위기 일 급으로 분류되었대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우같이 이런 여우들처럼 토종 생물이, 예? 왜 멸종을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고, 어, 까달, 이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또 무엇인지, 예, 생각해보자 했어요. 자, 네, 여우가 꼬리가 엄청 아주 탐스럽죠? 풍성하죠? 몸에 비해서. 몸은 아주 날씬한데요. 그래서 여우는 개과에 속하는 동물이에요. 포유동물, 포유동물이라는 것은 어미가 젖을 먹여서 새끼를 키운다는 뜻이죠. 포유동물. 그래서 개라든가 늑대라든가 여우, 코요테, 뭐 승냥이 이런 것들에 속합니다. 개과에. 그래서 육식을 먹고요. 잡식성 동물이에요. 그래서 여기 얼굴이 아주, 개는 조금 동글동글하면서 좀 토실, 저기 살집이 있다면 얼굴에, 얘 여우는 보니까 아, 아주 살이 없죠. 그리고 세모형으로 뾰족해요, 얼굴이. 몸도 날씬하고요. 꼬리는 또 이렇게 엄청 풍만하네요. 예, 꼬리는 아주 이렇게 아주 탐스럽죠. 다리는 이렇게 가늘고요. 몸도 날씬해요. 예, 얼굴도 뾰족하고, 예, 이렇게 뾰족하죠. 이렇게. 예.
네, 여우의 모습이에요. 음. 자, 그럼 학습 목표 같이 볼까요? 환경과 생물이 상호 자, 영향을 주고받음을 이해한다. 네, 환경과 생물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하죠. 네, 환경도 생물의 영향을 받고요. 주기도 하고요. 생물도 마찬가지. 환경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또 못 살기도 하고 잘 살기도 하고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주변에서 사라져가는 동식물이 있음을 알고 그 원인을 네, 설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학습 목표예요. 네, 옆으로 가실게요. 옆장. 환경과 식물은, 생물은 어떤 영향을 주고받을까요? 네, 환경과 생물 그 둘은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볼까요? 자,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은 살아가는데 온도, 온도, 빛, 물 같은 아주 주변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다. 그랬어요. 자, 여기 사진을 보니까 어, 은행잎이에요. 은행잎이 한여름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아주 어, 싱그럽죠? 네, 그런데 가을이 되면 어때요? 가을이 되면 아주 노랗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물들은 이제 온도, 빛 이런 거 영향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바뀝니다. 색깔이. 그래서 읽어보시고 사진 밑으로 갈게요. 가을에 기온이 낮아지면 은행잎이 노랗게 변하고 추운 겨울이 되기 전에 개구리는 겨울잠에 들어간다. 네, 이제 겨울에 오면 추워지니까 개구리는 아주 어, 겨울잠에 들어가요. 아주 아주 겨울 준비를 하는 거죠. 동 얼어 죽지 않으려고 아예 자버리는 거죠. 여기 살기가 힘드니까. 네. 이렇듯 환경은 생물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랬어요. 그렇죠. 영향을 미치죠. 네. 자, 거기 어, 사진이 두 장이 나왔는데 아주 숲이, 자, 초록색 숲이고요. 오른쪽은 어, 여기는 아주 그냥 저기네요. 어, 돌이, 돌도 많고 계곡같이 물이 흘러내리고 좀 그런 사진인데요. 자, 보실게요. 하지만 사진 밑에 하지만 생물 또한 환경에 영향을 준다. 숲이 우거질수록 숲속은 어둡고 습해지며 이끼류가 붙어서 자라는 바위는 작은 조각으로 부서져 내리기도 한다. 예, 아주 숲이 많으면은 숲이 우거지면 더 습기가 많아지고요. 또 이끼류가 많죠. 예, 이끼류가 붙어서 자래요. 바, 바, 바위에. 그래서 어, 이게 작은 조각으로 또 부서져 내린대요. 이 식물들이 붙어 막 자라니까 영향을 받는 거죠, 서로. 그리고 또 계속 읽을게요. 또 열대의 숲 면적이 줄어들수록 지구의 이산화탄소 양은 증가하게 된다. 그랬어요. 숲이 줄어들면 지구의 이산화탄소는 증가하죠.
식물들이 내뿜는 그 산소의 양이 어마어마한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이산화탄소 양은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예, 이와 같이 생물과 주변 환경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조화를 이루고 살아가고 있다 그랬습니다. 네, 서로 생물과 주변 환경, 네, 서로 영향을 주고받죠. 네, 조화를 이룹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장 칠십사 쪽 보실까요? 칠십사 쪽. 그러면 사라져가는 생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랬어요. 환경부에서는 수가 빠르게 줄어들어서 자연 상태에서는 이미 그 자취를 찾을 수 없거나 곧 사라질 위기에 처한 생물들을 멸종위기 야생생물로 지정해 관리 보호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네, 어디서요? 네, 환경부에서. 환경부에서 어, 빠르게 줄어들어요. 수가, 그, 그 개체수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는 이미 그 자취를 찾을 수 없거나, 네, 이미 없, 아니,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이제 곧 사라질 위기에 처한 생물들, 동물이든 생, 식물이든, 예, 이 생, 생물들이, 예, 뭘로 지정을 했냐면 멸종 위기 야생 생물, 여기 줄 쳐놓으세요. 네, 멸종위기 야생 생물로 지정해 관리하고 보호하고 있다 그랬어요. 네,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 생물들을 멸종위기 야생 생물로 지정한대요. 환경부에서. 그래서 관리하고, 어, 이들이 더 없어지나 더 계속 그 저, 유지를 하나, 그리고, 어, 이 멸종위기의 생물들을, 음, 채취하거나 또 이렇게 저기 하면, 해를 가하면 금방 법에 어긋나서 법의 처분을 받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읽을게요. 음, 그 밑에 이제 환경부에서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한다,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늑대부터 읽을게요. 늑대부터 보실게요. 늑대, 여우, 두루미, 장수하늘소와 같은 동물은 가시오갈피나무, 풍란, 백부자와 같은 생물이 그 예이다. 네, 늑대, 여우 이런 것들이 지금 뭐예요? 보호가 되고 있는 음, 생물들이에요. 늑대, 여우, 두루미, 장수하늘소.
동물 중에서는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식물 중에서는 가시오갈피나무, 풍란, 백부자 이런 것들은 식물. 예, 동물과 식물을 다 우리는 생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이, 이것들은 어, 보호를 하고 있다는 멸종위기 동물로, 생물로 지정돼서. 그래서 계속 보시면 멸종위기 동물을 잡거나 식물을 캐가거나 몰래 파는 등 모든 행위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다. 네, 환경부에서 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 보니까 왼쪽, 처음에 왼쪽엔 두루미예요. 두루미는 아, 예, 조류, 조류죠. 새 종류죠. 새 종류 하나죠. 어, 근데 세계적으로, 범세계적으로 지구상에 이천팔백 마리, 삼천 마리 정도밖에 살지, 살지 않는데요. 예. 정확한 숫자는 그렇지만 한 이천팔백에서 삼천, 삼천 조금 넘거나 그 정도밖에 안 남아있대요. 그래서 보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장수하늘소, 장수하늘소도 예, 좀 멸종 위기 생물 중에 하나고요. 풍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두루미는, 두루미와 장수하늘소는 어, 천연기념물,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두루미는 천연기념물 제이백이 호고요. 장수하늘소는 이백십팔 호입니다. 음. 자, 그 밑에 볼게요. 그 그림, 사진 밑에. 사진 밑에 보시면 현재 여러 국가기관 연구소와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는 멸종위기 생물들이 다시 자연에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세계 여러 국가기관 연구소 그리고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는 멸종위기 생물들이 다시 자연에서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대요. 그리고 어, 인공적으로 자손을 번식시켜 자연으로 돌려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이들이 잘 살 수 있는 숲이나 강의 환경을 예전과 같은 상태로 돌려놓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합니다. 네, 여기 옆에 표지판 보면 어, 국립공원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내가 국립, 아이고, 국립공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확대를, 아이고, 확대하니까 왜 이렇게 되죠? 네, 확대를 하니까 자, 국립공원 종 복원센터. 예, 종이라는 것은 그 무슨 종, 아유, 희귀종이다. 뭐 그 있잖아요. 생물의 그 저기 종을 따져요. 종, 과. 이게 무슨 개관이 뭐 무슨 무슨 관이 뭐 이렇게 하잖아요. 두루미관이 이런 게 있어요. 그 거기에 밑에 딸린 종, 종이 있어요. 종, 무슨 종이다. 이건 희귀종이다. 뭐 이런 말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음, 국립공원 종복원센터예요. 그러니까는 종을 사라지지 않게 잘 복원한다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그 밑에는 야생동물 의료센터가 있네요. 네, 야생동물이 다쳤거나 그랬을 때 치료해주고, 음, 사, 다시 잘 재활할 수 있게 그런 의료센터도 있고요. 반달가슴곰 생태학습장이 있어요. 또 반달가슴곰도 희귀적이죠. 멸종위기에 있는 그런 동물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예, 반달가슴곰도 보호해야 되는 대상이죠. 그래서 생태학습장이 여기 있다 그런 거죠. 어, 네. 여기가 무슨 국립공원인지는 자 여기서 여, 보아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국립공원 관리공단에서 이렇게 표지판을 해놨네요. 이런, 이런 것들이 국립공원에 다 설치가 돼 있나 봐요. 네. 자, 그러면 옆쪽으로 가실게요. 칠십오 쪽. 네, 칠십오 쪽. 음, 지구 생물들이, 지구 생물들이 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와 밀접하게 관계를 맺으며 사는 생물들이 더 이상 함께 살지 못하고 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왜 이렇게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자꾸만 사라질까요? 동물이나 식물들이. 네, 그래서 그 밑에 해답이 있네요. 가장 큰 까닭은 했어요. 가장 큰 까닭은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숲이나 강이 사라지거나 오염되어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예, 가장 큰 까닭은 뭐라고요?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숲이나 강이 사라지거나, 네, 사라지죠. 네, 숲이나 숲, 자꾸만 이제 훼손되고 하니까 점점 없어져요. 더 이상, 어, 숲이 형성이 안 되고 강도 없어지고 그래요. 말라서 강이 사라지거나, 어, 오염돼, 오염되는 거예요. 오염, 오염. 요즘 이제 뭐 각종 폐기물 같은 것도 막 버리고 또 이제 공기도 막 안 좋잖아요. 공기도 막 공장에서 내뿜는 공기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숲이나 강들이 점점 사라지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생물들이 살아가야 되는데 터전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염되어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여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 다음 계속 보면 늑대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음, 숲에 늑대의 먹이가 되는 살쾡이나 꿩 같은 작은 동물들과 생활터전이 되는 풀과 나무가 무성해야 하지만, 네, 늑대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늑대 먹을 게 있어야지 살잖아요. 그게 이제 살쾡이나 꿩 이런 먹을거리, 또 어, 생활터전이 되는 풀과 나무. 왜냐하면 작은 동물이나 생물들은 풀과 나무에서 많이 먹이를 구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 얘네들이 그런 걸 못 구하면은 음, 못 살겠죠, 거기서. 네. 그러니까 생겨나질 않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자, 그럼 그 다음 도시가 생기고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이들이 살 수 있는 공간에, 공간이 사라지게 된다. 네, 점점 도시가 막 새 신도시니 뭐니 막, 막 논밭, 숲을 막 허물고, 어, 신도시가 막 생기죠. 그리고 도로가 뚫리면서 산을 막 절단하고 막 그래요. 가운데로 막 도로가 진, 도로가 막, 어, 도로 건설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점점점 줄어들고 사, 결국에는 사라지게 된다. 또한 무분별한 사냥, 사냥, 외래종의 증가 등도 생물의 멸종을 부추기는 원인이 될 수 있다. 네, 이게 원인이 여기에 쭉, 쭉 나와요. 예, 터전이 사, 줄어든다. 그죠? 첫 번째, 숲이나 강이 사라지니까. 네, 그리고 또 어, 무분별한 사냥, 외래종, 외래종, 외국에서 막 들어온 그 종류 생물들 있죠. 막 황소개구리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존에 토종으로 살고 있던 어, 생물들이 멸종을 자꾸만 어, 없어지게 예, 부채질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실게요. 그림은 네, 여기 예, 표로다가 나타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보니까 외래종 증가로 고유종 어, 생존이 위험받음 그랬어요. 외래종, 외래종이 자꾸만 들어오니까 종자가 어, 늘어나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어, 어, 뭐, 뭐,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고, 네, 기존에 살고 있던 고유종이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른, 여기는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외래종을 잡아먹을 천적이 없어서 토종 생태계가 위협받음 그랬어요. 외래종들이 들어오니까. 네, 그 다음에 저 왼쪽 보실게요. 자, 이렇게 서식지가 여기 그림 보세요. 막 포크레인 갖고 막, 어, 막 땅 파고 건축, 건설하려고 하죠. 예, 서식지 파괴에 따른 야생동물 멸종 위기. 네, 서식지를 막 이런 식으로 신도시니 뭐 뭔가 개발하고 뭐 발전한다고 이렇게 막 파고, 그러니까 점점점 거기에 살, 살아 나가야 될 생물들이 예, 터전이 없어지는 거죠. 거기서 딴 데로 떠나는 거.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그런 면적이 줄어들게 되죠. 그죠? 공간이. 그러니까 점점 어려워지면서 어, 생존하기가 어려워, 힘들어져요. 이거 개발과 환경오염으로 인해 동식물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고 이동, 이동도 어려워지면서 생존이 더 힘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남획으로 맞아요. 무조건 막 잡아다니는 거를 남획이라고 하죠. 남획 등으로 인한 생물 자원의 고갈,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는 사냥이라든가 밀렵 또는 어, 고기 잡는 거죠. 밀렵. 네, 코끼리나 고래와 같은 동물의 수를 급격히 감소시킨답니다. 네, 막 고기도 막 잡고 조그만 것들도 막 잡아요. 네, 조그만 거 잡으면 좀 놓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조그만 것도 막 잡고, 네, 동물들을 막 사냥도 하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점점 점점 동물 수가 줄어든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어, 멸종 음, 이유, 생물들이 사라져가는 생물이 어떤 생물들이 있으며 멸종위기의 생물들이 뭐 뭐가 있고 또 그 멸종되는 어, 사라지는 그 이유는 또 뭘까, 그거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장은 생각 넓히기 한번 가실게요. 생각 넓히기 볼까요? 멸, 생물의 멸종을 막기를 위한, 아니, 멸종을 막기 위한 노력 그랬어요. 생물이 멸종되지 않게, 이 세상에서 없어지지 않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 서로. 예, 그래서 다음은 보실게요. 다음은 생물의 멸종을 막기 위한 노력을 나타낸 것이다. 각각의 노력이 어떻게 생물을 보존하고 지키는데 도움이 될지 생각해보자. 네, 그림이 이제 네 장이 있어요. 첫 번째 그림은요, 숲속에 통나무를 이렇게 쌓아놨네요. 그죠? 쌓아놨고, 여기 무슨 국립공원이에요. 표지판을 보니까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자, 이, 이거는 뭘 말할까요? 이거는 여기 밑에 설명이 국립공원을 걷다 보니 통나무를 쌓아둔 나무더미가 곳곳에, 곳곳에 보임 그랬네요. 어, 네, 이것은 어, 뭐냐면 이제 나무들이 막 장마가 오거나 뭐 천둥 번개 이런 것 때문에 어, 막 나무가 태풍 뭐 이런 것 때문에 나무가 막 꺾여요. 그쵸? 꺾여, 꺾이면 쓰러져요. 큰 통나무인데 그러면 그 통나무들을 이렇게 모아놔요. 숲에. 네, 가끔가다 걷다 보면 그런 데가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쌓아놓으면 곤충이나 새들이 이쪽에 모여들어요. 모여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알도 낳고 뭐 곤충들이 뭐 그러면서 거기를 터전으로 어, 만드는, 이게 터전으로 생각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 또 통나무 안에는 또 아무리 죽은 나무지만 그 안에 또 뭐 조그만 벌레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동물들은 그걸 또 먹죠. 네. 그래서 이제 먹이 찾아서도 또 온, 오는 거죠. 이런 데 통나무 이쪽으로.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새도 이제 또 새들도 날아다니다가 여기 오고요. 그래서 서식 공간이 되는 거예요. 살, 살 곳이 되는 거야. 요즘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일자리가 있고 살 집이 생긴 거죠. 그래서 먹, 먹을, 먹고 살 수가 있는 거죠. 예, 동, 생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뭔가가 비빌 데가 있어야 자꾸 찾아오죠. 찾아들고 어, 폴폴 자기네 다른 먹이 찾아서 날아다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게 있으면 다른 데로 안 가고 이제 여기서 어, 먹이도 잡아먹고 알도 낳고 하는 거죠. 네, 그리고서 그러면 점점점 수가 늘어나죠. 네, 그 옆에는 네, 어, 두루미인가요? 네, 두루미가 어, 아주 고고하게 혼자서 서 있네요. 긴 다리로. 네, 읽어볼게요. 환경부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을 조사하고 이를 등록 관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환경부에서는 어, 이런 동물, 식물들을 다 조사해서 관리를 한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얘, 얘, 얘네들이 예, 좀 사라지지 않고 잘 살 수 있게, 그리고 자꾸만 연구를 해서 어, 자꾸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종을. 음. 자, 그 다음에는 음, 그 다음 그림 볼게요. 밑에 새로 뚫린 고속도로 중간에 양쪽 어, 숲을 잇는 통로가 만들어졌대요. 네, 이렇게 이런 토, 터널 같은 데 이렇죠. 터널? 네, 이렇게 가끔 다니다 보면 양쪽에 산이고요. 특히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 많이 있는데, 예, 양쪽에 산이 있고 굴을 파서 어, 터널로 돼, 되어 있죠. 그래서 그, 그런데 그 위에는 옛날에는 그냥 어, 건축자재로 지붕을 덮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에, 이게 터널 위에 숲, 숲이 조성됐어요. 그래서 동식물들은, 동물들은 그냥 여기 그냥 왔다 갔다 그냥 한 덩어리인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까지, 지금도. 네. 그래서 양쪽에 고속도로 같은데 에, 통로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어, 야생 동물들이 차에 치여서 어, 사고를 당하는 일도 많이 줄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서식지가 이렇게 딱 단절돼서 분리가 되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위에다가 숲을 조성해 줘서 어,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어, 뛰어다닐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더 어, 이제 살아가기가 더 낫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마지막 그림은요, 우리나라 지도죠. 남한만 나왔는데, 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연 생태계나 문화 경관을 국가가 지정해 관리하고 있음 그랬어요. 어, 네. 그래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는, 어, 어, 이렇게 무슨 보호센터라든가 아까처럼 여기 앞장에, 네, 앞장에 무슨 국립공원마다 무슨 중복센터, 보건센터 이런 게 있다고 그랬죠. 네, 그런 것들을 에, 이제 설치해서 관리한다 그런 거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연생태계나 문화경관을 국가가 지정해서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관리하고 있다. 그래서 어, 세, 생물의 멸종을 막기 위한 어, 다양한 노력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저, 여러분, 어, 이제 다음 주 오늘이 이제 방학전 마지막 동영상 수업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방학이 시작되죠. 네, 방학 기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방학 개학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